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하면 되는데 굳이 화 to the 장 to the 실 이러면,
야, 너 하지 마. 실투도 어, 뭐 계속 이럴 거야 분명히.
심지어 뭐 먹을래 하면 세 글자도 아니야. 오 to the 무 to the 라 to the 이 to the 스 이러면.
그리고 이런 애들 꼭 보면 뒤에서 연습하고 있어 막. 와 to the 뭐, 뭐 이런 식으로 연습하고 한다니.
동갑.
아, 아 동갑이세요? 아, 동생인 줄 알았어요.
어머 정말?
네, 아, 동갑.
이 텐션 그대로 소개 한번 갈까요?
네.
자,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저번 주에 첫 촬영하고 잘릴 줄 알았는데 다시 돌아온 성욱이라고 합니다.
이란에서 온 가잘이라고 합니다.
한 번 보면 또 보고 싶은 태희라고 합니다.
예, 앞으로 절대 지각하지 않겠습니다. 홍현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분이랑 동갑 김보경입니다.
아... 제가 지금 이게 몇 회죠?
이 회.
이 회, 이 회.
예.
오늘 지각 안 하시고.
네.
아, 근데 이게 그래도 되나요? 과자가 똑같은데? <laughs>
그러네.
커피도 똑같아요.
심지어 옷이 똑같지 않으세요?
뭔가 이거 너무 좋아해요.
네.
옷만 갈아입고 두 번째 촬영하는 게 중요한가요?
우리가 다시 모였다는 게 중요하죠, 사실은.
그럼요.
네.
그렇죠. 우리 늘 대화 주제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자,
첫 출근에 브이로그 찍는 신입 괜찮은가?
아,
워낙에 유튜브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투잡으로 맞아.
네.
근데 이분은 면접 때도 그럼 들고 오나요, 이거를?
그거는 몰카 아닌가요? <laughs> 제가 뭐 면접을 보러 간 게 아니라 컨텐츠 찍으러 간 게 아닌 걸까 좀 싶은데.
그러니까 완전 유튜브 각이잖아요, 사실. 그 사람 입장에서는 조회수 터지는.
앞에 면접관님 계신데 카메라 여기 두고 의식하면서
조금만 더 말씀 크게 해주세요 이러면서.
네. 네.
이상한 소리를 해보고 면접관님 반응 한번 봐보겠습니다.
제가 경쟁회사 칭찬 한번 해볼게요. 뭐 이런 거 할 수 없잖아요. 제가 뭐 직장 상사건 후배건 어떤 입장에서 봐도 회사 다니면서 브이로그 찍는 거는 저는 조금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럼 뭐라고 한다?
정규 회사를 안 다녀봐서 모르는데 그런 시간이 있지 않나요? 건의사항을 말해야 되거나 그럴 때 건의는 해볼 것 같아요.
아, 마음의 소리를.
개인을 존중해주는 시대여서 뭐라고 하진 않을 것 같아요.
저는 근데 그 신입이 엄청 대형 유튜버면은 도와줄 것 같아요.
어디 회사냐에 따라 또 다를 것 같은 게, 요즘에 그 많이 뜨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소울리스좌 해가지고 그거를 보면서 에버랜드를 많이 놀러 가고 조회수도 잘 나오고 약간 요런 거는 사실 서로가 윈윈이 되는 건데, 그냥 일반적인 회사는 전 해도 된다. 예를 들어서 핸드폰을 이렇게 들고 가면서 아, 구내식당 밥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가는 거는 좀 그런데 그냥 카메라를 이렇게 들고, 들고 다니는 건 괜찮지 않을까요? 뭐 업무 시간에 갑자기 편집을 하고 있다거나 그런 거는 말이 안 돼.
진짜 아까 말씀하신 대로 유명한 유튜버면은 뭔가 저도 그냥 보게 될 것 같아요. 신기하니까 사실.
아, 신기하니까.
신기하니까, 그니까.
네, 저희가 만약에 이 직업이 아니고 진짜 일반 직장인이었다면 신기할 것 같긴 해요. 나도 나오고 싶고 한 번은.
어.
그러니까 뭔가 대형 유튜버들은 뭔가 한 번 출연하면은 갑자기 고생하셨어 하면서 막 돈 질러줄 것 같고.
어.
저는 이제 시작하는 사람이면 난 더 도와주고 싶을 것 같아. 안
오히려.
아, 진짜?
긁은 것 같아.
네.
어.
그냥 너는 일이나 잘해라.
근데
이제 와서 뭐 시작하려고 그래. 어, 나 상처받았어.
것 같은데? 아, 이제 시작하거든요.
어, 아 그래.
<laughs> 아, 그래가지고.
근데 만약에 본인이 회사에 이제 높은 직위의 그 신입이 와가지고 유튜브 촬영을 한대요.
높은 팀장.
그럼 어떻게 하실 거예요?
응. 팔로우 일단 보고 팔로우 많으면 우리 회사 홍보해라.
팀장이 아니라 사장이에요.
자르지.
근데 이거 하는 거 자체가 어떻게 보면 투잡인 거잖아요, 사실.
어.
언제든 여기로 넘어갈 것 같은 느낌인 거예요.
음, 회사 일에 집중 안 하네.
네.
어찌됐든 남한테 내가 일하고 이런 거를 이제 보여주는 입장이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더 열심히 할 것 같고.
근데 척이잖아, 척.
일하는 걸 모습을 담는 거지. 업무 막 하다가 zero two 막 이렇게 하지 않잖아.
일을 하다가 zero two를 치는 건
Zero two 한다고? 나 많이.
그거는 약간 좀 후원을 받거나 하는.
아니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과장님한테 혼나고 있어요. 근데 뭐 후원이 들어왔어.
네.
죄송합니다.
너 지금 어?
네, 죄송합니다.
지금 시간이 몇 시야? 어?
참 죄송합니다.
별풍선 백 개가 터졌습니다.
어?
현호야 지금 zero two, zero two.
지금 왜 이렇게 늦었냐고?
잠시만요. 갑자기 등을 보고 zero two를 계속 치고 있어.
근데 갑자기 후원금 반을 준대.
같이 치지!
야씨, 안 들어라!
아니 그러니까 컨텐츠에 따라 달, 다른 거지. 근데 보통 회사가 하루에 해야 할 그런 작업량이라는 게 있나요 혹시? 진짜 몰라서 여쭤보는 거거든요.
작업량이 없고 그냥 계속 일하면 돼요.
퇴근 시간이란 게 있잖아요.
그치, 그치.
아 근데 자기 할당량만 다 채워놓으면
내 말이.
이렇게 따지면은 자기 할당량 채우고 거기서 헬스해도 돼요, 그럼?
그래도 상관하면
할당량 채우면 잠도 자도 되고.
이게 기준이 애매하다니까?
헬스나 뭐 잠을 자거나 그거는 회사 온전히 다른 거죠.
온전히 다른 거잖아. 그렇지.
왜, 왜 달라?
그건 제정신이 아닌 거죠. 헬스를 하는 건.
카메라 지금 딱 키나 내가 아령 들고 이거나 뭐가 다르냐.
우리가 말하는 거는 카메라를 이렇게 켜고 그다음에 내 할 일을 하는 거를 그냥 여기에 담는 거야.
근데 이게 결과론적으로 수익이 발생하고
그러니까 얘가 투잡 뛰어서 지 혼자 따로 돈 버는 게 배 아프다?
솔직히 사실 이 마인드 다 있을 거 아니 이거 공감할 거예요.
아, 맞아, 맞아.
아니 다 이 마음이야 사실.
어. 어.
어 근데 저는 메이크업이란 아, 얘기하다 보니까
무릎은 근데 왜 크신 거예요, 무릎을? 아
아, 왜?
맞아요?
무릎.
아, 혼나는 거 끝났어요.
아 끝났어요?
네네.
아, <laughs> 얘기해 주지. 피해만 안 가면은 진짜 상관이 없지 않을까라는.
그래, 맞아.
아니다, 그 분위기 다 흐린다니까.
네.
회의하는데 몰래 삼겹살 먹기 이런 컨텐츠도 있단 말이야.
맞아. 아니, 누가 회의하는데 삼겹살을.
근데 있어, 이런 콘텐츠 있어요.
아, 나, 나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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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있으니까.
일상에서 이런 하는 사람이 있다고요?
있어요.
있어요.
아니면 이거 어때요? 언니랑 오빠는 사장이에요. 그냥 몰카로 하는 거예요. 어, 사장님한테 이렇게 하면 어떻게 반응을 하시던가.
응. 네.
그러면은 미리 알려줬으면 좋겠어. 예쁘게 나와야 되니까.
주작이잖아요.
아.
그러니까 이런 거 괜찮아요, 만약에 진짜?
찍는 거는 상관이 없어요.
근데 그걸 모르고 선배가 엄청 혼낸 거야.
네. 근데 업로드 하기 전에 나한테 보여준다며. 그럼 보고 아 이거 좀 잘라줄래? 이렇게 얘기는 할 수 있잖아요.
뭔데요, 이러면.
그 별개지, 별개. 당신이 내 회사 직장 상사지 내 유튜브 감독은 아니잖아. 이렇게 나와.
그거는 직원이 아니라 협박범 아닌가요?
<laughs>
그게 어떻게 직원이 돼요? 그건 직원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기준이 애매하다 이거지.
그러니까 애매한 거예요, 진짜.
저는 약간 궁금한 게 생긴 게 만약에 콜라보를 진행해 갑자기. 그러니까 회사 사람이 아닌 대형 유튜버 한 명 또 데리고 와가지고 둘이서 뭘 해 갑자기.
맞아.
아 오늘은 제가 꽈추 형 데리고 왔습니다 하면서 이것도 돼요 그럼?
회사에서 대형 유튜버랑 콜라보.
근데 뭐라고 하면은 어 나 회사 홍보하려고 데리고 온대 하면서
근데 나는 사장님이 아니라서 난 좀 그래.
넘어오세요 일로.
아, 아 잠깐만.
네.
저 헌지키자 우리. 대형 유튜버 오면 모든 회사 사람들이 갑자기 의욕이 팔팔 타올라. 와, 씨, 나도 까치형한테 한번 상담 받아보자.
근데 이러면 회사 일을 못 한다, 이거.
그날 하루는 안 해도 돼.
왜? 뭔데 사장도 아닌데 뭐.
내 꽈추니까.
아.
귀에서 삐 소리 나요 지금.
법규가 있으면은 모를까, 뭐 예를 들어 부장님의 뭐 얼굴에 여기 밑으로만 가능, 뭐 이런 식으로 정확한 이게 있으면 가능하고 수익을 좀 나눠야 된다, 회사랑.
나눠준다. 음. 나는 그냥 돈 너무 많이 벌면 좀 배 아파서 싫을 것 같고.
맞아, 이 마인드가 사실 조금씩 있어. 이게 사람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어요.
있어. 어. 어.
예. 저희는 그러니까 무책임하고 수익에 관련된 것 때문에 좀.
맞아.
진짜 피해만 안 가면.
우영우 말투 따라하는 친구 그냥 둔다, 꼽준다.
근데 우영우 다들 보세요.
아, 그럼 너무
보죠.
아, 보세요.
좋아하죠.
어.
아.
이게 우영우뿐만이 아니라 이제 드라마, 영화 따라하는 거 말한 거 맞죠? 그쵸.
그죠, 그죠.
그런 것 같아.
그죠, 그죠.
근데 요게 약간 현호 선배랑 저희 직업하고도 좀 관련 있는 게, 저희는 개그 콘서트 옛날에 했잖아요. 근데 유행어 같은 거를 따라해 주시면 기분이 너무 좋아요.
음.
아, 그치.
아,
근데 주변에 제 친구들이 하는 말은 너무 많이 하거나 잘못 따라하면은 이렇게 좀 안 좋아하더라고요.
어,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 옛날에 뭐 허경환 선배 유행해 중에 궁금해요?
있는데.
이런 거를 계속 하는 거야.
<laughs> 촬영하고 있는데.
허경환 선배님 같은 경우는 있는데 있는데 이거는 사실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건데, 예를 들어서 우영우 같은 경우는 박은빈 그 배우님이 하니까 귀엽잖아요.
그럼, 그럼. 그쵸. 그럼. 어.
근데 귀엽지도 않은데 뭐 예를 들어서 내가 갑자기 와서 막 뭐 벌써 인상 쓰고 있잖아요. <laughs> 나는 이거 하지도 않았는데 벌써부터
왜, 왜 인상 쓰는 거야?
아니, 아니.
그러니까 이게 약간 우영우 따라하는 친구도 계속하는 느낌인 것 같아. 뭐 예를 들어 우
어, 계속해.
아, 맞아.
to the 영 to the 이거를 계속하는 것 같아. 말할 때도 뭐 to the 뭐 to the 먹을래 뭐 이런 이유로 점 to the 심 뭐 이런 식으로 계속하는 애일 거야 아마.
아.
아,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하면 되는데 굳이 화 to the 장 to the 실 이러면,
야, 너 하지 마. 실 to the 어 뭐 계속 이럴 거야 분명히.
심지어 뭐 먹을래 하면 세 글자도 아니야. 오 to the 무 to the 라 to the 이 to the 스 이러면
그리고 이런 애들 꼭 보면 뒤에서 연습하고 있어 막. 와 to the 뭐, 뭐 이런 식으로 연습하고 하는데 이 정도니까 싫은 거죠 사실.
어, 과해서 싫은 거죠.
네, 저도 옛날에 한번 이경영 씨 성대모사에 빠진 적이 있어가지고 뭐 잘못 말하면 대가리 봐라 뭐 이걸 계속 한 거야.
너 너무 싫은 티 너무 많이 냈어.
진짜 싫어요.
네.
전 따라하는 거 개 싫어요. 나를 힘들게 해. 나 뭐라 반응해야 될지 모르겠어.
어.
제발.
맞아, 근데 이렇게 약간 오글거리고 이런 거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나도 싫어.
못 보는 사람들이 있어.
예. 맞아. 어! 나 츄병이랑 아이유병 걸리는 애들 진짜 싫어.
네.
추해요 이거를.
계속 막 이- 이렇게 하고 아, 안녕 아! 이렇게 하는데.
저는 좀 그래요.
근데 엄청 귀여운 애가 하면 어때요? 나같이 귀여운 애가 해. 뭐? 어.
내
뭐야?
그러니까 그것도 예를 들어서 한 번 정도면은 받아주겠는데 한 글자로 다 물이에요.
꽈추예요 뭐 이런 거.
과 추해요. 상추예요. 뭐 계속 이러, 이러면은 이제 열받죠.
나는 그거 너무 싫었어. 지디병 걸리는 친구들. 나 주변에 되게 많았어.
아, 지디병은 사실 남자들이 되게 많은데 나 먹을 거야 뭐 이런 괜히 막 이런 거 하고 직장 상사가 야, 너 이거 이번에 프로젝트 잘했어 야 이런 거 있잖아.
이렇게 하고.
그거는 지디병이 아니라 병이야. <laughs> 아니 고마워. 계속 이러고 다니면
땀 닦이지도 않아. 계속 이러는 거야 그냥.
순간 무슨 상상을 했냐면 한 명은 우영우를 따라하고 있고 한 명은 대, 대가리 박아를 계속하고 있고 한 명은 계속 이러고 있어.
어? 아, 나 옆에서
한 명은 계속 음 막 이러고 햄버거 햄버거 햄버거.
라면 좋은데 좋은데.
벌써 스트레스 받네. 와.
그러면은 이런 행동들 말고 예를 들어 뭐 헤어나 메이크업 이렇게 보여지는 거는 괜찮아요?
아, 그건 상관없어.
상관없지 않나?
저는 옛날에 만나던 친구 중에 한 명이 백예린병 아세요?
어울리면.
어.
그 친구가 원래는 되게 평범하게 하고 다녔는데 어느 순간 갑자기 나비 타투를 한다 그러고 그 백예린 씨의 어떤 의상이 있었어요.
어.
그런 옷을 갑자기 사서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 집에서 혼자 헤드셋 끼고 약간 네.
구석에 앉아가지고 약간 이렇게 막 이렇게.
그건 푹 빠진 거지.
푹 빠졌는데 약간 좀 괴리감이 생기더라고요.
어.
진짜 그 사람이 행복이면 아, 건들면 안 돼.
네.
그거를 하면서 행복하다는데 뭘 그거를 건드리겠어.
아, 하긴 맞.
어.
근데 걔, 걔한테 행복이지 내가 병이 얻을 수도 있잖아요.
<laughs> 전염돼도 웃기겠다.
<laughs> 전혀. 나도 해보니까 재밌어?
네.
어, 재밌는데? <laughs> 이렇게 나도?
아, 그거 생각났어. 예전에 이제 형들이랑 순천을 이제 놀러 간 적이 있어요. 순천 이제 곡성 옆인데 곡성이 엄청 핫했을 때예요.
음. 맞아.
아.
삼겹살을 먹는데 여기저기서 무엇이 중한디 무엇이 중한디 계속 그냥 병 생겨가지고 야, 여기 나가야겠다.
실제 곡성처럼 악귀가 될 수도 있겠네.
그니까.
근데 이게 애인일 경우는 저는 그때 좀 그냥 귀여웠어요. 그냥 귀여웠어요.
어, 사랑하는 사람이면.
병은 낫잖아요, 결국에.
음.
긍정적으로 생각하자고.
아.
얘 잠깐이구나.
어.
언젠간 낫겠다 하고 그냥 귀엽게 봤었어요.
과하지만 않으면 괜찮다.
나도 너무 과하지 않으면.
적당히가 한 어느 정도 그 투병 기간에 따라 다른가?
야, 나는 이제 한두 달 괜찮은데?
두 달?
저는 약간 긴 거보다 하루 횟수로 가는 거예요. 제가 그때 대가리바가 한창 꽂혔을 때 열 번 정도면 괜찮더라고.
아, 열 번까지?
그러니까 한 시간에 한 번씩 하는 거죠. 그 정도 괜찮았어요.
그때 분위기 어때요?
적재적소에 잘해야 돼요. 자, 그럼 일단 그럼 사투더치는 찍고.
너무 잘. 오케이.
네.
스타트다 찌.
자, 김투더치.
수고하셨습니다.
아, 저는 과민성 대장 증후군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약간 긴장하거나 이런 배가 좀 아픈 게 있는데 그런 어떤 중요한 그때마다 배가 꾸룩꾸룩한 적이 있어요.
아. 어. 아, 진짜?
네.
오.
그래서 저는 그거에 이제 만반의 준비를 하는 편인데 많이 안 먹거나 그날 준비
아, 진짜? 그거 한번 하려고 밥까지 안 먹어요?
얼마나 중요한데요, 그게.
와.
식단을 하고 그러면.
매번 그러진 않고 이제 처음
아, 처음 할 때?
아, 그러니까 조금 그.
느낌이 오는 날.
그럼 앞으로 성욱이 데이트할 때마다 그거 보면은 오늘 할지 안 할지 알 수 있어.
<laughs> 오늘 오빠까지 안 먹던데요.
아니, 그러니까.